끓습니다. 자, 라면 넣으세요.
자, 수프, 수프 먼저 넣습니다.
소주 조금 붙습니다. 아, 다 넣는 거야, 소주는. 아이고, 옛날 전통 비법이라니까.
아, 유육경은 또. 근데 그 위에서 산에서 깠어.
짬뽕 당면 들어갑니다. 라면과 너구리 라면,
너구리
생선 당면 들어갑니다. 짬뽕 들어가겠습니다. 열 개를 넣어보겠습니다. 라면과 마찬.
일 인분에 하나씩이죠?
그렇죠.
응.
운 좋은 사람 두 개 먹겠죠.
두 개, 이거, 이거, 태워야죠.
자, 파를, 파도 왕창 넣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조나라TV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. 오늘 그 라면을 각각 열 개씩, 어, 각, 어, 개별 사마다 열 개씩 넣고, 어, 끓여서 과연 이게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에 더 붙여서, 어, 계란도 열 개를 넣습니다. 파는 퉁퉁 썰어 넣고, 그리고 제가 아, 좀, 어, 옷이 올라서 <laughs> 선글라스를 꼈는데, 아, 이건 죄송합니다. 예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아, 그렇게 먹는.
라면은 소뚜껑이 최고입니다. 음, 불었네. 어우,
근데 똑같은 라면 맛인데요? <laughs> 그거 무슨 맛인지. <laughs> 응? 야, 역시 라면은 동일성, 동일성이 있나봐요.
옴, 오매합니다. 그 맛이 그 맛입니다.
아, 똑같은.
면발도 뭐, 뭐 별 차이 안 나네, 뭐.
음. 이 안에는 열 개, 열 개의 라면이 각 사마다 예, 존재하는데,
요거는 안성탕면, 요거는 너구리, 요거는 삼양라면.
음. 이거 먹어보니 씹을 때고 굵기와 그, 그 찰진 맛이 다른데요. 응? 이 골라 먹는 맛이 있습니다.
네.
아주 좋아요.
제 눈에는 그것이 그것입니다.
아, 근데 이 씹을, 이, <laughs> 한번 꼭꼭 씹어보세요. 차이가 납니다. 음.
아, 배추는
저거에 창이 안 맞아.
음,
음.
음, 음, 아이고,
음. 근데 느낌이 그래서 그런지 열 개를 한꺼번에 넣어서 끓이니까
그냥 라면 맛입니다.
그 라면은 라면 맛인데 좀 색다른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싸갈 수도 없고, 야, 그거 어떻게 하나 저거. 아우.
이거는.